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능금농협 원예지도역 오상훈입니다. 지난해에는 개화기 건조, 생육기 긴 장마, 그리고 태풍으로 인해 과실의 품질 향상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거기다 갈색날개매미충, 선녀벌레 등 외래충의 증감에 따라 또 조합원분들의 심려도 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농의 시작인 전정부터 준비를 잘 해나가신다면 올 한 해 풍흉농사를 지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전정 교육을 하다 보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가지 끝정리, 결과지 정리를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지 끝정리와 결과지 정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부사입니다. 반영구지로 가져가는 주제의 경우에는 끝이 처지게 되면은 가지가 빨리 노쇠화 되기 때문에 끝이 처지지 않도록 가지 끝은 들어주고 끝은 가볍게 정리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반발이 생기지 않도록 가지 끝은 막지 않고 가지 연장지를 쭉 빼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이미 내가 원하는 길만큼 자랐거나 아니면 작업에 불리하거나 아니면 가지끼리 겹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가지를 잘라서 안으로 줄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가지 연장지를 안쪽에서 이렇게 교체를 해주는 방법입니다. 교체를 해줬을 때도 가지 끝이 처지지 않도록 가지 끝을 가볍게 정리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때에도 만약에 교체해 주었을 때 끝이 꽃이라면은 또 꽃이 결실이 맺게 되면은 사과가 또 끝이 처지겠지요. 처지지 않도록 끝을 가볍게 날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연차 변환부 앞에 약한 눈을 남기고 절단해주는 방법입니다. 중간에 절단하는 것보다 연차 변환부 앞에 막아주시는 것이 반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다시 이 위치에서 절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지를 대상으로 가지 끝정리와 결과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연장지는 좀 서있는, 끝이 서있는 이 가지로 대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끝은 가볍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이 결실 부위는 너무 붙어 있기 때문에 한 개만 하단지는 처진 꽃눈은 제거하도록 하고요. 이 꽃눈 같은 경우에는 두 개가 너무 붙었기 때문에 나중에 결실되었을 때 사과끼리 붙어서 좋은 품질의 사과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쓰고자 한다면 하나만 남기고 하나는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부 다 좀 가지가 좀 늘어져서 이제 결실 부위가 좀 늘어지는데 이 부분을 좀 가급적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처지는 가지는 제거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결과지 정리할 때는 바짝 떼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루터기를 좀 남기고 제거해 주셔도 상관없지만, 이제 결과지를 정리하실 때에는 저희가 이런 부분까지 도포제를 다 바를 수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 바짝 떼고 잘라 주셔야지 빨리 아물고 병의 감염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꽃눈이 없는 거는 제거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 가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 굵은 가지 때문에 지금 주변에 이제 결과지가 안 나오고 이제 못 받게 되었는데, 지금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노쇠화돼서 이걸 뗀다 하더라도 다시 결과지가 나오지 않겠지만, 좀 어린 나무나 좀 상단부 있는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지를 떼 주셔야지 이제 또 결과지 안쪽에도 받는데 용이합니다. 지금은 이 가지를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당장 제거하지 않고 이제 사과를 달 수 있는 위치만 달아 놓겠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은 이 가지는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는 부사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홍로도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로의 경우에는 꽃이 많이 피는 품종이기 때문에 가지가 빨리 노쇠화가 옵니다. 그래서 가지가 노쇠화되지 않도록 꽃수를 줄여주고 절단을 통해 새 가지 발현을 유도시켜 주어야 합니다. 이 가지를 대상으로 간단히 정리하는 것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일이 꽃을 제거해 주는 방법도 있지만, 홍로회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절단 전정을 통해서 꽃수를 줄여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게 새 가지를 받는데 더 낫고 세력을 키우는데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가지 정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요즘 전동가위 많이 사용하시는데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